나는 여자친구랑 이 년 넘게 사귀었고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었음. 우리 관계에는 아무 문제도 없어 보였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다 착각이었음. 어느 날 친구가
야, 진짜 유명한 점집 하나 있는데 한번 가볼래?
이 말에 원래 점 같은 거 안 믿는데 그냥 재미로 따라갔음. 점쟁이가 내 손을 한참 들여다보더니 갑자기 표정이 굳었음. 그리고 한마디 던졌는데
내 여자친구. 너 말고도 다른 사람이 있네.
순간 머리가 띵했음. 뭔 말인가 싶어서 웃고 넘기려 했는데 점쟁이가 조용히 내 손을 놓더니 말했음.
믿기 싫으면 그냥 잊어. 하지만 곧 알게 될 거야.
그 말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음. 그리고 그날 이후 여자친구가 이상해 보이기 시작했음.
아, 핸드폰? 그냥 뒤집어 놓는 게 습관이야.
예전엔 안 그랬는데 요즘은 아예 손에서 놓질 않음.
미안, 유 요즘 진짜 바빠서 그래. 밤에 보자.
약속을 자주 미루는데 진짜 바쁜 건지도 의심스러웠음.
운동 좀 하려고 요즘 살쪄서 헬스장 등록했어.
퇴근하면 바로 집에 가던 애가 갑자기 일정이 늘어났음. 처음엔 그냥 그러려니 했음. 설마 아니겠지. 애써 믿으려 했는데 자꾸 걸리는 게 많았음. 그러다가 그날 여자친구가 라고 말하며 집을 나섰는데 이상하게 느낌이 쎄했음.
헬스장 간다.
그래서 몰래 따라가 보기로 했음.